태봉교 주차장은 한여울길과 직탕폭포 가는 길입니다. 주차장에서 강변길로 직탕폭포는 500m 떨어져 있고요. 또 주차장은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강변으로 내려와서 두 번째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했습니다. 한여울 2길 윗상사리로 가는 길을 겸하고 있습니다. 잡초가 무성하니 인적이 드문 것 같습니다. 멀찌감치 보이는 잡초 사이에 높이 솟은 돌계단이 있는데 무엇인지 궁금하더군요. 이런 사이에 강변길에서 올라오는 데크길에 가까이 왔습니다. 데크에 올라오니 전망이 시원하게 사방이 보입니다. 이 데크는 강둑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무 데크가 군데군데 파손되어 있습니다. 이런 길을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면 사고가 나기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원한 물줄기가 보이고 물소리가 들리니 기분이 상쾌합니다. 강둑에 연결된 한가운데에도 데크가 파손되어 있네요. 이거 진짜 위험할 것 같은데, 일단 강둑에 올라오니까 600m 거리의 직탕폭포까지 목표로 정했습니다. 상사리로 가는 길입니다. 농로를 겸한 길은 반듯하고 쾌적합니다. 일단 사람을 볼 수가 없는데 지나가다 보니까 아래가 직탕폭포인데 내려가는 길이 안 보입니다. 일단은 건너편으로 가는 길을 찾아봅니다. 어떤 팻말도 이정표도 보이지 않으니까 답답합니다. 이렇게 계속 경치를 구경하면서 가다 보니까 드디어 탈출로를 발견했습니다. 1km를 걸어왔는데 윗상사리까지 욕심을 버리고 계획한 대로 직탕폭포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뒤쪽으로 강변길로 500m 가는 것 같습니다. 풀의 우성에서 밀림을 헤치고 지나가는 것 같은 느낌으로 직탕폭포까지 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돌길이 널려 있어서 뱀이 기어나오면 어떡하나 하고 긴장을 했었는데, 마침 뱀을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옆에 물소리를 들으면서 걷는 길은 밀림을 헤치면서 가는 그 고통을 충분히 상쇄해주고도 남는 것 같았습니다. 인적이 드문 길입니다. 이쪽 상사리 길로, 강변길로는 절대 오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드디어 시야가 트이고 흐르는 강물이 보이고 옆 건너편에 있는 주상절리도 이제 뚜렷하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앞쪽을 쭉 보니까 길도 이제 나름 평탄해져 있고, 또 직탕폭포에 있는 다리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길은 이제 시멘트로 포장된 길이 나와 있어서 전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그럼에도 나뭇가지들이 우거져 있어서 헤치고 지나가는 건 거의 비슷했습니다. 드디어 밀림 같은 길을 헤치고 아스팔트 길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택시 있는 곳이 직탕폭포가 되겠고, 직진하면 태봉교가 되겠습니다. 뒤쪽으로 가면 직탕폭포와 함께 명소인 현무암 돌다리가 있습니다. 건너편에 매운탕집이 시내와 가격이 동일합니다. 1980년도 방문 시에는 이 다리가 군사용 시멘트 다리였는데 지금은 지역 특성을 살린 현무암 다리로 재건설되었습니다. 주말엔 다리를 오가는 관광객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갔다가 한번 돌아오게 되겠습니다. 건너편 주차장은 참 숙박업소로 사유지입니다.